안녕하세요. 완전홀릭입니다. 대부업 창업에 관련해서는 지금까지 알려진 정보가 많지는 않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대부업을 창업하려면 막연히 돈이 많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첫 번째일 거고요. 두 번째로는 대부업은 주먹 좀 쓰는 분들만 하는 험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새는 대부업이라는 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저도 대부업을 하고 있지만 주먹 좀 쓰는 분들하고는 전혀 거리가 굉장히 멀고요. 자본금도 경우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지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큰 돈으로만 창업을 해서 그렇게 운영하는 것만도 아닙니다. 아무튼 아직까지는 대부업이라는 게 그렇게 보편적으로 와닿는 그런 사업은 아닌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반적인 사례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통은 내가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대부업을 창업하더라도 타인의 자본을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업 창업을 할 때 실제 자금을 운영하는 창업자가 있을 거고요. 대부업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돈을 대는 쩐주, 채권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은행권, 금융권에서 근무를 하시던 분들이 대부업을 창업을 하시는데요. 이런 분들이 조금 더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업무 특성상 돈 많은 고객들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만큼 자금 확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의 사례와는 다르게 제 주변 사례들을 보면 꼭 금융권에서 일했던 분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내 돈으로만 운영하는 경우인데요. 쉽게 생각하면 내 돈으로만 운영하는 게 가장 편하게 일하고 그리고 가장 쉽습니다. 다른 사람 신경 쓸 것도 없고 채무자가 이자 납입만 잘 한다면 손실 볼 우려도 없기 때문입니다. 제 주변 분들은 보통 3억 내외로 처음 시작을 하는데요. 대부업이 재밌는 게 처음에는 3억으로 시작을 하다가도 매월 꾸준히 들어오는 이자 때문에 계속해서 규모를 확장시키게 되는 묘한 중독성이 있습니다. 내 돈 3억으로 연간 15% 수익이면 연간 4,500만 원의 수익인데, 만약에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친척이나 친구들의 돈을 빌려와서 그걸로 대부업을 하게 되면 이자를 조금 준다고 하더라도 내 수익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3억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여기저기서 돈을 빌리다 보면 전체적으로 운영하는 자금의 규모는 조금씩 커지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보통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홍보를 통해 가지고 쩐주, 즉 채권자를 모집을 하게 됩니다. 나와 직접적으로 아닌 다른 제3자의 자금을 융통하게 되는 거죠. 이제 이 정도 단계까지 되면 대부업이 정말 사업화가 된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타인 자본을 끌어들일 때 계산은 미리 꼭 해보셔야 됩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대부업체의 수익은 조달금리와 대부금리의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누군가한테 10%의 금리로 돈을 빌려오고 채무자에게 15%로 돈을 빌려줬다면 대출 금액에서 5%의 마진을 제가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즉 이런 경우에는 타인에게 3억을 빌려오게 되면 내 돈 1억을 채무자에게 빌려준 것과 같은 수익률이 됩니다. 다만 이런 경우의 문제점은 타인의 자본을 이용해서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손실 금액이 그만큼 커지게 됩니다. 타인의 자본을 빌려왔다는 것은 레버리지를 일으킨다는 뜻이고요. 레버리지는 항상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좋은 때에는 레버리지는 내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만 좋지 않은 시기에는 내 손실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자금을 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